<laughs> 왜? 조금만 더 해보자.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보니까
진짜 미친.
지금 세 문제 좀 더 할게요. 세 문제.
쌤, 저번에 질문했던 거 또 해도 돼요?
음. 네네, 또 해도 돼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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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또 하셔도 됩니다.
또, 또, 또. 이전에 한 번 하고, 또 한 번. 세 번씩 해도 것 같아.
뭐 어차피 오늘 마무리 해야 되니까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모르는 거 빼고 다 하긴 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196번에 양수 A에 대하여 로그 y는 마이너스 1.5986이래. 10의 4제곱 어쩌고저쩌고를 구해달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죠? 자, 해봅시다. 로그 y. 그러면 10의 4제곱. 얘들아 봐봐. 이 상태에서 보면 로그 y가 마이너스 1.5986이야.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5986이지. 맞아요? 그런데 아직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과 정수 부분이 아니죠. 그래서 얘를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한번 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0. 뭐가 나와요?
4,
1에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4, 0, 1, 4 이렇게 나오죠. 근데 0.4014가 여기도 있거든요. 2.52래요. 그럼 y는 누구라고 볼 수 있어요, 얘들아? 얘랑 숫자의 배열은 똑같은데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그런 친구라고 볼 수 있죠. 그게 어려우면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2 플러스 0.4014야. 근데 0.4014가 로그 누구야? 2.52야. 얘는 로그 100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럼 로그 100분의 2.52라는 거니까 로그 0.0252가 되는 거지. 누가? 로그 y가. 그럼 y가 누군 거야? 얘인 거야. 그래서 y는 0.0252다 라고 해서 분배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어떻게 구해요? 로그 2500이지. 로그 2.52 곱하기 10의 세제곱이잖아.
3,
그러면 3 플러스 로그 2.52니까 0.4014. 그러면 얘는 어떻게 변하는 거야? 10의 4제곱에 3.4014 마이너스 아까 y가 누구였어요? 0.0252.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분배해서 계산을 해주시는 게 편하겠죠. 자, 넘어가서 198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좀 쓰면 안 돼요?
네, 저거를 잠깐 안 지울게요. 198번 하고 양수 A는 정수 부분이 4자리인 수.
로그 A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정수, 근데 정수 부분은, 근데 요거는 선생님이랑 안 했었죠, 학교에서.
네.
요 부분은 뺄게요. 198, 199는 뺄게요.